필요하신가요?
네.
만두가 시간이 제일 오래 걸려. 만두를 먹기 위해서 냉면을 산 것 같아. 냉면을 먹기 위해서 만두를 굽는 게 아니고 순서가 바뀌었어. 우리 준영이 대표로
얼마나 매운지.
이만큼?
이제 됐어요, 됐어요.
많은 것 같은데.
과연. 과연. 머리카락 같아.
이게 4인분이에요?
응.
되게 많아 보인다.
붙었잖아. 너무.
얼마큼 넣어야 되냐면 2인분이 좀 넘는 것 같아. 그러면 반 정도 넣으면 맞지 않을까.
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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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여기 너무 많이 줬다.
뺏어가. 줬다 뺏는 게 어딨어. 반 정도 넣으려고 했는데 뺏겨가지고 3분의 2만. 3분의 2가 얼마큼인지 몰라.
말씀하시는 3분의 2 하면 돼요.
3분의 2.
그럼 3분의 2인 거예요.
됐어. 3분의 2야. 됐어. 가위바위보 짜가지고 진 사람 한 숟가락씩 더 넣기.
좋아요.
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.
아싸! <laughs> 보증이 된다면서.
늦었어, 늦었어.
보증이 된다.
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거야, 알겠지?
아?
이런 식으로 게임해요. 자, 지금 이런 식으로 게임한다고.
아니야, 아니야.
자비 없네.
그만. 됐어. 한 숟가락. 한 숟가락. 어이.
<laughs>
뭘까요?
드셔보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엄청 매워.
아프다. 오늘 촬영 여기까지.
아.
나만 죽을 수 없다. 야, 한 번 더 해.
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.
아! 숟가락 이만큼. 이만큼. 지금 아니, 그만 먹어.
두 번 해가지고.
아, 난다, 난다.
왜? 내 거야. 자기 거 자기가 먹는 거야.
와,
어때요?
맛있게 매워요.
세수하고 오신 거예요?
열정입니다.
맞아.
와.
어떤 맛이야? 아,
이거 맛있어 보인다.
똥이 빨개졌어.
네? 아까 져가지고
와, 그 와중에 이거 봐. 와, 그 와중에 이거 이만큼 맞는 것 봐. 똥이 어때?
미신만두보다는 좀 덜하긴 한데 바늘을 콕콕콕콕 이게 혀 찌르는 것 같아요.
그치? 와.
다 하나 바꿔 먹을까? 그 소스가 더 썼어야 되는데 저거?
소스를 더 썼어야 되나? 운동할 때가 땀이 더 나? 지금이 더 나? 지금이 더 나? <laughs>
불을 떨었어. 형 괜찮아요? <laughs> 아.
냉면 이렇게 맛있는 것도 처음이네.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형 물량부터 먹었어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.
<laughs> 나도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아무 맛이 안 나. <laughs>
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하나.
뭐야?
야, 너 너무 많이 넣었어. 동생아, 바꿔 먹어.
아, 그래.
<laughs> 나 괴롭히지 마.
꺼줄게.
아니요. 속 괜찮아요?
속 어제 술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속이 왜 이렇게 쓰리지?
동 괜찮아?
응? 아니 조금씩 오고 있어.
나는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어.
아 그래요?
이게 빨리 왔다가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. 내 생각에 이걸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닌가 싶어. 약간 3분의 2 해서 그래. 또 만두 보기엔 이쁜데 다 탔어.
이게 맛있는 맛이야. <laughs> 똥이 만들어 사봐 진짜 맛있어.
응?
비빔면.
그걸 몰래 이렇게
여기다.
형 화장실 안 가세요?
들고 갔다 올게.
준용이는 약간 반 잘려 있고.
나는 원래 또 왜 그래? 나 발차기 일으킨 줄 알았어.
<laughs> 뒤에서
매워서 숨 떠는 거예요? 아니면 그냥 떠는 거예요?
나도 헷갈려. 술 먹어서 그런 건지 매워서 그런 건지.
나 배가 아파 시켰어.
이거 다 넣어 먹을 거야.
오.
오, 그럼 넣어줄게.
가위바위보?
아,
설마 또 걸리겠어?
좀만 먹어. 수선 따로 먹어봐. 괜찮아.
맛있던데?
아까 수선 먹어서 괜찮았었어.
아, 다 먹어가지고 넣을 게 없네.
아, 나 다 먹었네.
아, 나 남았으면 넣었다 진짜.
아.
진짜.
너무 매워 보이는데?
난 좀 괜찮아질 줄 알았거든.
오. <laughs>
아, 안 돼요.
왜? 야, 야, 왜?
아, 나도 머리 써가지고.
그럼 얘를 갖다가 해서 삐 해가지고 넣어줄게.
나 그거 고춧가루 그냥 생고추 쓰거나 아니면 갈아서 쓰긴 하는데 가끔 요리할.
막 긁어서 먹었어. 양념을 좀 모아놨어.
아, 틈새로 들어갔구나.
그 다음에 카메라 안 보이게 돌려놨어. <laughs> 나만 보이게.
쫑이는요?
동호 이빨 양아치, 양아치.
동사? 에이, 에휴, 양념 다 버렸네 진짜.
에이, 완전 양아치, 완전 양아치.
이제 냉면 안 먹고 싶어요. <laughs> 물냉보다 비냉이 더 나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물냉으로 먹어.
아무 맛도 못 느꼈어. <laughs> 물냉.
비냉과 물냉 두 가지를 먹어봤는데 실수한 건 첫 번째는 물냉부터 먹었어야 돼요. 비냉을 <laughs> 먹고 물냉을 먹으니까 아무 맛이 안 나. 근데 이제 그냥 맵기보다는 좀 맛있게 매워가지고 좀 가라앉으면 또 먹고 싶은 맛?
그냥 맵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점점 속이 아파옵니다. 물냉 있다가 희석을 해도 아픕니다. <laughs>
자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결론은 맵고 아프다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자, 안녕.
안녕.